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아이폰 X의 특징적인 기능으로 치자면 역시 TrueDepth 카메라를 이용한 애니모지가 있겠는데요. 애니모지를 기초부터 활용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모지.
먼저 애니모지는요, iMessage 기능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iMessage 확장 기능 안에 애니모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TrueDepth 카메라와 AR 기술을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폰 X에서만 가능한 기술입니다. 여러가지 캐릭터의 얼굴을 본인의 얼굴과 매핑을 해서 약 50가지의 근육 표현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얼굴을 인식할 수 있는 각도로 맞춰주면 이제 똑같이 매핑해서 따라하게 되는 방식인데 60프레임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교하고 부드럽죠. 여러가지 캐릭터들을 바꿔가면서 이제 얼굴을 매핑시켜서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 메시지 창이 너무 작기 때문에 위로 올리시면 큰 화면에서 애니모지 얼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가지 캐릭터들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건데, 이렇게 녹화 버튼을 눌러서 제가 말하는 행동이나 뭐 움직임이나 하는 것들을 다 이제 따라하는 모습을 영상 메시지로 상대방한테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녹화 버튼을 눌러서 제가 말하는 행동이나 뭐 움직임, 녹화 버튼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캐릭터들은 실시간으로 바꿔서 캐릭터를 확인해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스스로에게 보내면 파일로 저장해서 여러가지 형태로 SNS에 공유하기 편하니까요. 1, 2, 3, 4, 5, 6, 7, 8, 9, 10 이거를 바로 지우시려면 휴지통으로 지울 수도 있고요. 다시 보려면 다시 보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전송 버튼을 누르면 이제 전송이 돼서 상대방한테 가고, 저는 저한테 보냈기 때문에 이 파일을 이렇게 눌러서
1, 2, 3, 4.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사진첩 안에 저장할 수도 있고요. 파일에 저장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MOV 파일로 추출이 되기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 같은 데다 올려놨다가 다른 영상 프로그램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640, 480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런데 단점적인 면으로는 애니모지는 10초밖에 녹화를 못한다는 점이죠. 장시간 녹화를 하고 싶을 때는 화면 녹화 기능을 활용하면 좋은데요. 화면 녹화하는 방법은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를 했고 다 아시죠? 이렇게 제어센터를 불러내서 화면 녹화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이 상황에서 녹화를 하면 입만 뻐끔거리고 소리가 녹음이 안 된다는 점이 단점인데요. 녹화 버튼을 3D 터치하세요. 꾹 누르시면 이렇게 마이크 오디오를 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를 켜서 화면 기록을 하시면요, 이제 이렇게 키워놓은 상태에서 화면 녹화가 되고 여러분의 음성도 같이 따지기 때문에 길게 애니모지를 활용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애니모지는요, 동영상이 아니라 사진이나 스티커처럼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애니모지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원하는 표정을 지으시고 한번 터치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 표정을 메시지로 보낼 수가 있게 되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팬더 표정을 지은 다음에 그림처럼 보낼 수가 있는데, 이럴 때 보내기 버튼을 꾹 3D 터치해서 다른 특수효과와 함께 보내면 재밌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강하게 빵 보낼 수도 있고요. 충격 효과로 이렇게 보낼 수도 있고요. 또한 화면 효과 이렇게 폭탄처럼 쏟아지는 스티커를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상대방의 메시지나 내 메시지 위에 스티커처럼 붙일 수도 있는데요. 애니모지 표시가 되었을 때 이렇게 꾹 눌러서 움직여서 메시지란에 오버랩 시키면요, 스티커처럼 상대방의 메시지나 내 메시지에 이렇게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애니모지의 기본부터 활용법에 대해서 전부 다 알아봤습니다. 애니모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즐거운 아이폰 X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